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시 원미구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총 1개 동 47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3층까지 자주식 주차 가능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역 초역세권입니다. 도보 2분이면 지하철 입구까지 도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하철 1호선 부천역 매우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부천역에는 우선 이마트가 입점해 있고요. 지하에는 식당가부터 지하 상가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역 인근이다 보니까 여러 편의시설들 굉장히 많이 밀집해 있고요. 그리고 인근에 심곡천도 있기 때문에 운동 삼아 산책 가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위치 좋은 곳이 분양가는 3억 완전 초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입주금은 0원으로 전액 대출 가능한 현장입니다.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 비교 매물 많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 이제 현관부터 천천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인데요. 신발장은 이렇게 총 5칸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 선반이 있으니까 지금처럼 장식품 올려두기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 이렇게 벽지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남향 거실인데 채광이 지금 거실 끝까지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앞에 막힘이 없고 평생 이 view가 보장되니까 좋은 것 같고요. 여기 지금 거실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아 보이실 텐데 층고가 무려 2.6m나 나옵니다. 정말 높은 층고이기 때문에 개방감 훌륭하고요. 거실 폭은 약 3.7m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어느 곳을 TV 자리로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소파 두시면은 지금 대형 TV 무리 없이 설치가 가능하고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공기 순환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맞은편 주방 모습 보실 텐데 맞은편 주방까지도 햇살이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도 수납 공간 마련해 드렸고요. 기역자형 구조의 주방이니까 동선 편리하고 수납 공간도 지금 넉넉한데 이렇게 지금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여기 이렇게 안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깊은 싱크볼 사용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 여유 공간에 이제 중문 열리는 공간에 장 하나 작은 거 장식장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식탁등이 있으니까 식탁 자리가 될 텐데 4인용 식탁 두시면은 주방 더 이뻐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 세면대는 바깥쪽에 이렇게 건식으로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 겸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방 사이즈 3m, 3.1m 정도 사용하시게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침대 그리고 한쪽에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샤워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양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6m, 2.7m 정도 사용하시게 되고요. 여기는 거실 그리고 각 방들 모두 다 포함해서 다 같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각 방들 모두 다 햇살이 잘 들어와서 집이 전체적으로 좀 밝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맞은편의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수납 공간도 이렇게 원목 느낌 나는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두었습니다. 네, 마지막 방 사이즈는 2.4m, 2.5m 정도 사용하는 가장 작은 방인데요. 베란다랑 같이 있으니까 뭐 드레스룸 꾸미시면 정말 이쁠 것 같고, 네, 아니시면은 뭐 어린 자녀분들 놀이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무입주금 가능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는데 지하철역도 정말 가깝고요. 분양가도 정말 착합니다. 지금 몇 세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교 매물 많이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